단감에 대해서, 수확철에 단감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감은 황금알농법에서 4대 공식 그 언어를 발표했는데, 그 언어에 의하는 것 같으면 이 감이 달린 자리, 열매가 달린 자리에 이 잎을 센티미터를 쟀을 때 이 잎의 센티미터는 얘는 지금 그 9cm, 잎자로 빼고 9cm인데 9cm일 경우에는 이 과일의 그 횡방향이 적은 과일로 나타나는 거예요. 이 꽃받침이 적고 넓이가 적다. 그 이후에 상부로 자랐다. 그러면 이 가지는 꽃핀 위치에서는 잎이 적고 9cm니까 그 위로 가면서 잎이 자랐더라도 그 중앙에 있는 잎을 센티미터를 쟀을 때 이건 18cm 정도. 그럼 18cm 정도 된다면 이건 그 황금알농법 4대 공식에 의하면 이건 2번에도 해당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 이쪽에 아래쪽에 있는 이 가지에서 잎은 또 큰 형태. 얘도 보면 뭐 19cm. 그러면 얘 잎은 꽃핀 자리 위치에 잎의 크기, 이 잎의 크기는 얘는 약 13cm. 13cm일 때는 또 과의 모양이 또 다르다는 거죠. 이 꽃받침이 얘가 더 크다는 거지. 꽃받침이 크다는 이야기는 과일, 감의 횡이 늘어다는 거죠. 넓다. 그 다음에 위로 상부로 종으로 자랄 때, 그 고가 높다 그럴 때, 자랄 때, 이 가지 끝이 위로 솟아야 되는데 솟지 않았다. 아래로 약간 처졌다는 거는 그 단계에 생육 중반에 잎이 얇았다는 거기 때문에 이 잎이 얇으면 그 고높이가 좀 적게 올라갑니다. 가지를 위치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요 위에 있는 이 가지는 꽃핀 자리 잎은 떨어지고 없는데 이건 잎이 상당히 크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요 잎은 보면 약 22cm 가량. 그러면 22cm에 대한 얘의 그 고높이가 높다는 겁니다. 그리고 잎이 태어날 때보다 더 컸기 때문에 넓이와 높이. 그러면 이 가지 끝은 굵다는 거죠. 이 가지 끝이 굵기 때문에 감의 이 과의 높이가 높은 거고, 지금 현재 수확철에 들어서는 이 과가 잘 자라려면 잎이 이렇게 그 영양소가 많아가 펴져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펴져 있어야 되는데, 이 펴져 있다는 거는 전면에 살이 쪄서 잎이 펴진다는 겁니다. 살이 찌다는 거는 잎이 두껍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 이동하거나 비에 의해서 이슬에 의해서 이동하면 이 영양소가 뿌리로 갔다가 다시 올 때는 과일로 들어간다는 거죠. 직접적으로 여기에서 잎에서는 과일로 가지 않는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이 꼭지의 구조를 보면 이 꼭지는 아랫방향으로 향하고 있다는 거죠. 전부 다. 이 꼭지가 맺힌 자리에서는 가지가 아래쪽으로 굽기 때문에 아래에서 오는 영양소를 과일로 들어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과는 초기에 잎의 크기는 과일의 넓이를 형성하고 후기 잎 두께와 가지 굵기는 과일의 높이를 형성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수확철에서 가령 흰가루가 오거나 그럴 때는 잎이 얇다는 거고, 흰가루가 오지 않게끔 관리를 잘하고 후기에도 잎의 두께를 계속 유지해주면 과가 크고 높은 과일을 생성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나누는 거는 식물의 그 행동 주기에 맞춰서 잎의 행동을 바꾸면 우리가 실제 얻고자 하는 과실의 크기나 색태, 맛, 모양을 다 얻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부분 부분 짧게나마 설명하는 걸 황금알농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